우리 요엘서 일 장의 말씀을 저와 우리 성도님들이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브두엘의 아들 요엘에게 임한 여호와의 말씀이라. 늙은 자들아, 너희는 이것을 들을지어다. 땅의 모든 주민들아, 너희는 귀를 기울일지어다. 너희 날에나 너희 조상들의 날에나 이런 일이 있었느냐? 너희는 이 일을 너희 자녀에게 말하고 너희 자녀는 자기 자녀에게 말하고 그 자녀는 후세에 말할 것이니라. 중에 남은 것은 메뚜기가 먹고 메뚜기가 남긴 것은 느치가 먹고 느치가 남긴 것은 황충이 먹었도다. 취하는 자들아, 너희는 깨어 울지어다. 포도주를 마시는 자들아, 너희는 울지어다. 이는 단 포도주가 너희 입에서 끊어졌음이니 다른 한 민족이 네 땅에서 올라왔으며 그들의 강하고 수가 많으며 그 이빨은 사자 이빨 같고 그 어금니는 암사자의 어금니 같도다. 그들이 네 포도나무를 멸하며 네 무화과 나무를 긁어 말갛게 벗겨서 버리리니 이 그 모든 가지가 하얗게 되었도다. 너희는 처녀가 어렸을 때 온건한 남자로 말미암아 굵은 베로 동이고 애곡함같이 할지어다. 소제와 전제가 여호와의 성전에서 끊어졌고 여호와께 수종드는 제사장은 슬퍼하도다. 밭이 황무하고 소지가 마르니 곡식이 떨어지며 새 포도주가 말랐고 기름이 다하였도다. 농부들아, 너희는 부끄러워할지어다. 포도원을 가꾸는 자들아, 곡할지어다. 이는 밀과 보리 때문이라. 밭의 소산이 다 없어졌음이로다. 포도나무가 시들었고 무화과나무가 말랐으며 석류나무와 대추나무와 무화과나무와 밭의 모든 나무가 다 시들었으니 이러므로 사람의 즐거움이 멸망했도다. 제사장들아, 너희는 굵은 베로 동이고 슬피 울지어다. 제단에 수동, 수종드는 자들아, 너희는 울지어다. 내 하나님께 수종드는 자들아, 너희는 와서 굵은 베 옷을 입고 밤새 밤이 새도록 누울지어다. 이는 소제와 전제를 너희 하나님의 성전에 드리지 못함이로다. 너희는 금식일을 정하고 성회를 소집하여 장로들과 이 땅의 모든 주민들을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성전으로 모으고 여호와께 부를지어다. 슬프다 이날이여, 여호와의 날이 가까웠나니 곧 멸망같이 전능자에게로부터 이르리로다. 우리 앞에 끊어지지 아니하였으니 기쁨과 즐거움이 우리 하나님의 성전에서 끊어지지 아니하였. 씨가 흙덩이 아래에 썩어졌고 창고가 비었고 곡간이 무너졌으니 이는 곡식이 시들었음이로다. 가축이 울부짖는 소가 소나니 이는 꼴이 없음이라. 양떼도 피곤하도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 부르짖으오니 불이 목장의 풀을 살랐고 불꽃이 들의 모든 나무를 살랐음이니이다. 들짐승도 주를 향하여 헐떡거리오니 시내가 다 말랐고 들의 풀이 탔음이니이다. 아멘. 오늘 요엘서 일 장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가 그 지난 어, 어제까지 살펴보았던 이 호세아서부터 말라기까지는 열두 개의 소선지서로 이렇게 목록을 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이 열두 개의 소선지서를 옛날에는 각 권별로만 열두 권을 따로따로만 읽어왔지만 현대에 들어서 신학자, 신학자들이 이 열두 권의 소선지서를 이렇게 묶어서 이 뒷변에 배열한 데에는 이 열두 권을 관통하는 공통된 주제가 있고 그 주제를 토대로 호세아부터 말라기까지의 이 선지서들을 읽는 것이 더 하나님께서 주시는 풍성한 유익을 나눌 수 있다라는 그런 것이 최신의 신학의 트렌드이고 유행입니다. 그래서 제가 저번에 한번 설교할 때 호세아서의 핵심 주제는 무엇이었다, 무엇이라라고 말씀드렸냐면 헤세드다라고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오늘 이 요엘서는 호세아서와 마찬가지로 이 십이 선지서의 이 소선지서의 서론 부분을 감당하는 책입니다. 그래서 이 요엘서에서 우리에게 말씀해주는 핵심 주제는 여호와의 날, 욤 여호와라고 해서 하나님의 날, 하나님의 날이 무슨 말, 무슨 날을 의미하냐면 바로 심판의 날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 열두 개의 소선지서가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부분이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심판의 날이 임박했지만 그 하나님의 심판이 우리에게 바로 떨어지지 않는 이유는 하나님의 자비하심, 하나님의 헤세드 때문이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요엘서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선포하시는 이 여호와의 날이 과연 어떤 의미가 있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가 무엇인지 함께 나누, 나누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이 요엘서에서는 이 여호와의 날이 메뚜기 재앙으로 대표가 됩니다. 그래서 네 가지의 이, 이 메뚜기의 성장 단계를 묘사하는 표현이 나오는데요. 우리 일 절 말씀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 말씀을 보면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브두엘의 아들 요엘에게 임한 여호와의 말씀이라. 아멘. 여기서 나오는 이 요엘이라는 선지자의 이름은 어떤 의미이냐면 여호와가 하나님이다라는 의미를 담고 있는 이름입니다. 그리고 이 요엘의 아버지로 나오는 이 브두엘이라는 사람의 이름은 어떤 뜻이냐면 여호와 하나님으로 인하여서 내 모든 것이 확장되었다. 여호와로 인하여서 내 길이 확장되었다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요엘서에 보면 여호와의 날, 여호와의 날, 메뚜기 재앙으로 대표되는 여호와의 날이 가까웠기 때문에 너희는 빨리 회개해야 한다라고 회개를 촉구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요엘서를 잘 살펴보더라도 구체적으로 무엇을 회개해야 하는지 회개거리에 대해서 요엘 선지자는 침묵하고 있습니다. 회개거리를 구체적으로 던져주지 않고 여호와의 날이 임하기 때문에 회개해야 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요엘이라는 선지자의 이름을 토대로 과연 하나님께서 여호와의 날이 임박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무엇을 회개하기 원하시는가를 살펴보자면 여호와가 하나님이다라는 이 요엘 선지자의 이름의 뜻에서 우리가 봐서 종교 혼합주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만을 섬기지 못하고 세상의 신들과 이 가나안의 토착 종교들의 관심을 가지고 기웃거렸던 하나님만을 순결하게 따르지 못하는 신앙에 대해서 회개를 요하고 계시다라고 우리가 추측해 볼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동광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오늘 이 요엘서의 말씀을 자세하게 살펴보기 전에 우리 역시도 함께 우리의 신앙생활에 있어서 우리는 과연 이 이스라엘 백성과 같은 모습이 없는지 살펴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 가운데 우리가 이 물리적인 세상을 살아가기 때문에 반드시 필요한 것들이 있습니다. 돈이 필요하고 건강이 필요하고 시간과 에너지가 필요한 것은 사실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 가운데 잊지 말아야 할 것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의 하나님이다라는 사실입니다. 이 세상에서 아무리 돈이 힘이 센 것 같고 능력이 힘이 센 것 같고 사회적인 인맥이 나의 모든 삶 가운데에 큰 영향력을 끼친다 할지라도 우리는 꼭 기억해야 하는 것은 그 모든 것들을 주관하시는 분은 하나님이다라는 사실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언약을 맺으셨습니다. 그 언약의 핵심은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될 것이다 라는 것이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맺은 언약의 핵심입니다. 그래서 신명기 이십팔 장을 보면 너희가 순종하면 나가서도 복을 받고 들어와서도 복을 받고 떡반죽 그릇도 복을 받는다라고, 순종했을 땐 복을 받지만 불순종할 경우에는 반대로 모든 경우에 저주받는다라는 것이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맺었던 언약의 핵심입니다. 오늘 우리가 요엘서 말씀을 살펴보면서 꼭 기억해야 할 것은 이 하나님이 하나님 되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된다라는 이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의 언약이 우리의 삶에도 동일하게 적용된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에 가장 크게 영향력을 끼치시고 우리의 모든 것들의 삶의 이유가 되시는 분은 하나님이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어지는 이 절부터 사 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이제 아비 세대, 아비 세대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부분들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 아비 세대에게 말씀해 주시는 이 말씀의 핵심은 바로 삼 절 말씀입니다. 우리 삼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이 일을 너희 자녀에게 말하고 너희 자녀는 자기 자녀에게 말하고 그 자녀는 후세에 말할 것이니라. 아멘. 이 아비 세대로서 아비 세대가 감당해야 할 역할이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 주신 이 귀한 축복과 은혜를, 하나님께서 우리와 맺으신 이 언약 관계를 자손들에게 계속 대물림해야 한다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날이 있다. 하나님의 심판의 날이 있고 우리는 순종하면 복을 받고 불순종하면 저주를 받는다라는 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과 맺은 언약, 그리고 하나님께서 여전히 우리의 삶 가운데에 역사하시는 그 삶의 현장을 자녀의 자녀 세대들에게 계속 알려주고 후세에 전해주어야 한다라는 사실이란, 사실이라는 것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하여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이 요엘서 말씀에서는 이 요엘 선지자가 사 절에 나오는 메뚜기 떼 재앙으로, 재앙으로 대표되는 이 여호와의 날이 있다라는 이 경각심과 회개를 촉구하는 사실을 자녀들에게 전수해주고 후대에게 전해주어야 할 책임이 아비 세대에게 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분명히 말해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동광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자리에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 역시도 하-, 교회에서 혹은 가정에서 이 아비 세대의 역할을 감당하는 분들이라는 것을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자녀들에게, 어, 교회의 더 밑에 있는 후대의 자-, 다음 세대들에게 무엇을 전수해 주어야 하겠습니까? 세상 사는 게 쉽지 않다. 그러니까 돈 많이 벌어서 이 인생을 잘 대비해야 된다. 열심히 공부 안 하면 몸이 고생하니까 열심히 공부해서 좋은 대학 가고 좋은 직장 가야 한다 라는 것을 우리가 전해주어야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잘 믿으면 하나님께서 그 인생을 책임져 주신다. 아무리 어렵고 고난스럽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붙잡고 살아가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길을 내주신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아비로서 자녀들에게, 다음 세대들에게 전수해 주어야 한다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러한 놀라운 다음 세대들에게 하나님의 언약과 하나님의 언약의 축복을 믿음으로 삶으로 잘 전수해 주시는 아비 세대가 또, 어, 선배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 여호와의 날에 대해서 이 메뚜기 재앙으로, 어, 대표돼서 오늘 요엘 선지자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사 절 말씀에 보면 네 종류의 이 메뚜기 혹은 이, 어, 곤충을 지칭하는 단어가 나옵니다. 그래서 신학자들도 이 네, 이 네 가지, 팥중이, 그리고 메뚜기, 느치, 황충, 이 네 가지가 네 종류의 메뚜기를 표현하는 단어인지 혹은 메뚜기의 성장 단계를 표현하는 단어인지 여러 가지 의견이 분분합니다. 성경을 보면 메뚜기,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이 메뚜기를 열 종류의 단어를 통하여서 어, 묘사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중에 네 가지가 여기에 등장하는데요. 많은 학자들이 이것을 네 종류의 메뚜기로 보지 않고 메뚜기의 네, 네 가지 성장 단계로 어, 보고 있습니다. 이 메뚜기가 한 마리 한 마리로 개별적으로 존재할 때에는 그렇게 크게 위협이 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 어떠한 일정한 공간에 일정 수 이상의 메뚜기들이 모이게 되면 이 메뚜기가 메뚜기 떼가 되어 버립니다. 그래서 이 메뚜기 떼들은 자기의 이 종족들을 더 번식시키고 더 세력을 확장하기 위하여서 더 공격적으로 많은 것을 먹어치우고 또 다리도 더 튼튼해지고 날개도 더 튼튼해져서 바람을 타고 이곳저곳을 날아다니면서 많은 동, 농작물들을 먹어치우는 그런 재앙과 같은 그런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 이 메뚜기 떼로 대표되는 이 단어, 이 메뚜기 떼가 왜 재앙이냐면 이 당시는 농경사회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앞으로 나오는 부분들에서 살펴보겠지만 포도나무라든지 무화과나무라든지 어, 밀과 보리라든지 이 농경사회의 중요한 자원이 되는 많은 농작물들이 이 메뚜기 떼로 인하여서 큰 피해를 보고 먹거리가 없어지고 즐거움이 없어지는 그런 아주 어, 불미스럽고 안타깝고 사람들로 하여금 불안에 떨게 하는 아주 놀라운 일들이 벌어지는 것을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메뚜기 떼로 인하여서 많은 고통을 당하는 것을 여호와의 날의 심판으로 이 요엘, 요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어지는 오 절부터 칠 절 말씀을 보면 소비자들을 향한 어, 경고의 말씀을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오 절 말씀을 보면 오 절 말씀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취하는 자들아 너희는 깨어 울지어다. 포도주를 마시는 자들아 너희는 울지어다. 이는 단 포도주가 너희 입에서 끊어졌음이니. 아멘. 이 오 절부터 칠 절 말씀에 이 소비자들을 향한 경고의 말씀을 보면 오 절 말씀에서는 어떤 것을 경고하고 있느냐? 향락이 그칠 날이 반드시 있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포도주에 취하는 사람들, 술 취하는 사람들, 이 사람들이 가장 원하고 가장 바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술을 마시는 것인데, 포도주를 마시는 것인데 그 포도주가 이제 동이 나서 끊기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동광교회 성도 여러분, 이 세상의 많은 사람들은 쾌락을 쫓아 살아갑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반, 분명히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세상의 향락과 쾌락이 아무리 많고 무한하고 즐거워 보여도 그 쾌락과 향락이 끊길 날이 반드시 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런 이 세상의 좋은 것들로 인하여서 쾌락을 누리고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것이 아니라 끊기지 않을 영원할 여호와 하나님으로 인하여서 기뻐하는 자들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어지는 육 절 말씀에 보면 그 다음에 이 소비자들을 향한 경고의 말씀은 무엇이냐면 바로 힘의 논리의 최후는 이렇다라는 것입니다. 성경은 늘 강조합니다. 칼로 흥한 자는 칼로 망할 것이다. 그래서 이 제사장의 종이었던 말고의 귀를 자른 어, 이 베드로에게 예수님께서 그 말고의 귀를 다시 붙여주면서 칼을 내려놓으라라고 이야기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힘의 논리로 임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칼로 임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의 힘과 능력으로 이루어지는 나라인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소비자들을 향하여서 너희들이 지금은 그렇게 권세를 누리고 너희들의 힘을 과시하지만 그거 아무것도 아니고 보잘것없는 것이다. 왜냐하면 세상에는 반드시 더 큰 힘과 더 강한 자들이 존재하기 때문이다. 그래서 오늘 이 육 절 말씀에 보면 사자의 이빨로 이 수많은 다른 민족들이 올라올 것이다라고 경고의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세상을 이길 힘은 우리가 더 많은 돈을 가지고 더 많은 위력, 위용을 뽐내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유일한 힘이 되신 하나님을 더 순결하고 겸손하게 의지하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칠 절 말씀에 보면 포도나무뿐만 아니라 무화과 나무도 이제 없어질 것이다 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무화과 나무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그 당시에 경제적인 기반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보고자 했던 키 작은 삭개오가 어떤 나무에 올라가죠? 돌 무화과 나무에 올라갑니다. 그것처럼 무화과 나무는 오늘날 우리나라에는 이제 가로수가 은행나무여서 은행이 떨어지고 그, 어, 많은 노인분들이 그것을 이제 주워가는 것들을 볼 수가 있는 것처럼 이스라엘에는 이 무화과가 곳곳에 열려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들을 따서 시장에 내다 팔기도 하고 상품 가치가 없는 무화과들은 땅에 떨어져 있고 가난한 사람들이 그것을 주워서 끼니를 해결하거나 또 그것을 가지고 경제적인 활동을 영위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칠 절 말씀에서 그런 무화과도 이제 없어질 것이다라는 것은 경제의 기반 자체가 흔들려 버릴 수 있다라는 것을 하나님께서 경고하는 말씀입니다. 우리 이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도 마찬가지인 줄로 믿습니다. 지금 에이아이와 빅데이터를 기반으로 한 사 차 산업혁명 혁명으로 인하여서 지금 앞으로의 미래가 어떻게 될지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지금 우리나라가 갖고 있는 경제 기반이 흔들리지 않으리라는 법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런 것들을 통하여서 미래를 준비하고 예측하는 것은 주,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더더욱 우리가 분명히 해야 할 것은 이 세상 모든 만물을 주관하시는 분은 여호와 하나님이시며 그 하나님께서 흔들리면 흔들리지 않을 것이 없다라는 사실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겸손하게 믿고 의지하는 삶의 자세인 줄로 믿습니다. 이어지는 팔 절부터 십 절까지는 모든 백성들에게 하시는 하나님의 경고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무엇을 경고하시냐면 팔 절 말씀에 보면 이 남편을 하루아침에 잃어버린 새 신부처럼 예측 불허의 일이 언제든지 우리에게 임할 수 있다. 우리를 당황케 하고 당혹스럽게 만드는 일들이 우리에게 임할 수 있다라는 사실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인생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잘 믿는다고 하여서 세상의 불미스러운 일들, 세상의 안, 안 좋은 일들이 우리를 피해가지 않습니다. 언제든지 우리에게도 나쁜 일들이 또 예기치 못한 일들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안심하고 믿음으로 당당하게 하루하루의 인생을 살아갈 수 있는 이유는 그 당혹스럽고 당황스러운 상황 가운데에서도 우리의 영원한 남편이 되어주시는 예수 그리스도가 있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를 버리지 않으시고 우리를 끝까지 책임져 주시는 그 예수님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어떠한 어려움과 좌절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 가운데에서도 좌절하지 않고 믿음으로 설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이어지는 구 절 말씀을 보면 소제와 전제가 여호와의 성전에 끊어졌고 여호와께 수종드는 제사장은 슬퍼하도다. 아멘. 이런 말씀이 나오는데요. 어, 백성들의 경제가 경제적인 상황이 안 좋아지면 자연스럽게 성전의 수, 수입이 줄 수밖에 없습니다. 어, 경제가 어려워서 헌금이 준다라는 말을 들으면 오늘날 우리는 의례 어떻게 생각하냐면 그것은 믿음이 없는 것이다. 어, 경제가 아무리 어려워도 하나님께 드릴 건 드려야지 라고 어, 생각하지만 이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것은 어떤 의미로 다가오냐면 교제가 끊기는, 하나님과의 교제가 끊기는 것을 어, 상징하는 단어입니다. 왜냐하면 이 당시에는 번제물과 소제물로 하나님께 나아가야 하고 그 번제로 드릴 제물을 사지 못한다라는 것은 교제의 재료를 하나님께서 공급하지 않고 가져가 버리신다라는 의미로 다가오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동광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것. 오늘날 우리는 영원한 제물이 되어주신 예수님 때문에 아무런 값없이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번제물로 드릴 것이 없다고 하나님과의 교제의 자리로 나아가지 못하는 것은 옛날 일이고 지금은 해당되지 않는 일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임한 경고의 말씀을 통하여서 한번 분명히 기억해야 할 것은 무엇이냐면, 지금은 우리가 아무런 값없이 나가는 이 하나님과의 교제의 자리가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않으시면 나아올 수 없는 자리라는 것을 기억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신앙생활을 더 많이 하면 할수록 당당하고 의뢰, 하나님 내가 지금까지 이렇게 많이 하나님께 헌신하였고 내가 하나님을 이렇게 주님의 몸된 교회를 이렇게 섬겨왔기 때문에 당연히 나에게 이러이러한 것들을 해주셔야 합니다. 내가 당연히 이렇게 이렇게 대우받아야 합니다. 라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더 겸손하게 하나님, 이러한 나를 하나님과의 교제의 자리로 지금까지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과의 교제가 끊기지 않도록 때에 따라 돕는 은혜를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라는 겸손하고 감사의 자세로 하나님께 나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어지는 십일 절과 십이 절 말씀은 이제 농부들을 향한 말씀인데요. 그래서 아까 소비자들에게 향하였던 말씀처럼 비슷한 맥락입니다. 그래서 농부들의 모든 수고가 이제 헛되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마지막으로 십삼 절부터 십사 절까지는 제상, 제사장들에게 말하는 하나님의 경고의 말씀입니다. 이 제사장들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살펴보아야 하는 부분은 바로 십사 절 말씀입니다. 우리 십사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금식일을 정하고 성회를 소집하여 장로들과 이 땅의 모든 주민들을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성전으로 모으고 여호와께 부르짖을지어다. 아멘. 그래서 이 십사 절 말씀을 보면 이러한 국가적인 위기 상황 가운데에 제사장들이 어떻게 행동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데 네 가지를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금식하고 성회로 모이고 함께 모두가 모여서 애곡하고 여호와를 부르짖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 사랑하는 우리 동광교회 성도 여러분, 일 절 요엘서 일 장 말씀을 통하여서 이런 여호와의 날을 준비하고 대비해야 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의 유일하고 강력한 무기는 무엇이 되어야 하느냐? 창조주 하나님께 부르짖어야 한다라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때때로 우리에게 어려움들을 허락하십니다. 때때로 하나님께서 어, 나라적인, 국가적인 혹은 큰 전, 천재지변으로 우리에게 그런 어려움들을 주시기도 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하나님 왜 나는 잘 살고 있는데 이런 어려움을 주십니까? 라고 하나님께 불평불만하고 원망할 것이 아니라 창조주 하나님께 긍휼을 구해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않으시면 이 세상에 일어나는 일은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세상을 만드시고 이 타락하고 죄악된 인간들을 구속하시고 그러한 인간들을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로 인도하셔서 영원히 다스리실 분은 창조주이시고 구속주이시고 심판주이신 하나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동광교회 성도 여러분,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이 하나님을 기억하고 어려움과 위기가 왔다면 더더욱이 하나님 앞에 긍휼을 구하는 그런 귀한 믿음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붙잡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동광교회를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동광교회 비전과 담임 목사님과 원로 목사님을 위해 기도해 주시고, 진행되고 있는 총출석 주일을 위해서도 함께 기도해 주시고, 또 교육위원회에서 진행되고 있는 친구 친구 전도를 위해서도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시월 이십칠일 연합교회 연합 집회와 또 큰 기도회를 위해서도 함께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 동광교회 많은 환우분들과 또 어려운 일을 당한 자들을 위하여서 함께 마음을 모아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세계에서 열심히 선교하시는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우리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주여 한번 크게 부르짖고 기도하신 후에 자유롭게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주여.